경매 진행 중에도 가압류 신청이 가능한가요? 네, 경매 진행 중에도 가압류 신청은 가능합니다. 경매가 진행 중인 경우에도 채권자는 채무자의 재산에 대해 가압류를 신청하여 경매로 인한 자산 처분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. 가압류는 채권자가 채무자가 재산을 은닉하거나 처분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법적 조치로 경매 절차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경매 중이라 하더라도 채권자가 가압류를 신청하면 법원은 가압류를 승인할 수 있으며, 이를 통해 채권자는 경매가 완료되기 전에 채무자의 자산을 보전할 수 있습니다. 가압류가 이루어지면 경매로 인한 자산 처분이 제한되므로 채권자는 이를 통해 더 많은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다만 경매와 가압류가 동시에 진행되는 경우 법적 절차와 권리 관계가 복잡해질 수 있으므로 신중하게 법적 조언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